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구쌤입니다. 오늘은 작은 알갱이 안에 놀라운 영양이 꽉 들어있는 검은콩 이야기로 함께합니다. 검은콩은 예로부터 밭에서 나는 고기라고 불릴 만큼 단백질이 풍부하고 동의보감에서도 노화를 늦추고 혈액을 맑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을 정도로 오랜 세월 사랑받아온 건강식품이에요. 오늘은 이 작지만 강한 식품 검은콩의 효능 일곱 가지와 잘 어울리는 음식, 주의해야 할 궁합, 그리고 특별 대상자 조언까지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작은 콩이 큰 힘. 검은 콩의 까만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바로 노화를 늦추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며 기억력 저하를 막는 핵심이에요. 또한 단백질, 식이섬유, 칼륨, 비타민 E, 철분까지 몸에 좋은 영양소가 콩 속에 다 들어있죠. 그래서 매일 한 줌의 검은 콩이 약 한 병보다 낫다는 말이 나올 정도예요. 검은 콩의 놀라운 효능 일곱 가지. 첫째, 혈관 건강 강화. 안토시아닌이 혈관 벽의 염증을 줄이고 피를 맑게 만들어 고혈압과 동맥 경화를 예방해줍니다. 둘째, 두뇌 건강 개선. 레시틴과 폴리페놀이 풍부해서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중장년층의 인지 기능 유지에 좋아요. 셋째, 탈모 예방과 모발 건강. 검은 콩의 비타민 E와 식물성 단백질이 모근을 튼튼하게 해주고 새로운 머리카락이 자라도록 도와줍니다. 넷째, 노화 방지. 검은 콩 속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제예요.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 생성을 늦춰줍니다. 다섯째, 여성 호르몬 균형. 이소플라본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작용을 해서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여섯째, 콜레스테롤 감소. 식이섬유가 혈액 속 지방을 흡착해 배출해줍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안정시켜요. 일곱째, 변비 예방. 검은 콩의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도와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궁합이 좋은 음식 다섯 가지. 일. 현미. 검은 콩과 현미를 함께 밥으로 지으면 단백질과 식이섬유의 밸런스가 완벽합니다. 이. 호두. 오메가삼 지방산과 검은 콩의 단백질이 만나 두뇌 건강에 더 큰 도움을 줍니다. 삼. 미역. 검은 콩의 철분과 미역의 요오드가 만나 빈혈 예방 효과가 높아집니다. 사. 꿀. 검은 콩을 볶아 꿀에 절이면 피로회복 간식으로 좋아요. 오. 우유. 칼슘과 단백질 흡수율이 함께 올라갑니다.
궁합이 나쁜 음식 다섯 가지. 일. 시금치. 시금치의 옥살산이 검은콩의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이. 커피 카페인이 철분 흡수를 떨어뜨립니다. 삼. 짠 음식 나트륨이 검은콩의 칼륨 효과를 무력화시켜요. 사. 튀김류 산화된 기름이 검은콩의 항산화 성분을 파괴합니다. 오. 과도한 간장 양념 나트륨이 많아 혈관 건강에 부담이 됩니다. 특별 대상자 조언. 고혈압이 있는 분. 검은콩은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조절에 좋습니다. 단 소금간 없이 드시는 게 포인트예요. 치매나 기억력 저하가 걱정되는 분. 볶은 검은콩을 꾸준히 드세요. 레시틴과 폴리페놀이 뇌세포 활성을 돕습니다. 갱년기 여성. 검은 콩밥이나 콩국처럼 조리해 드세요. 이소플라본이 여성 호르몬 균형에 도움을 줍니다. 탈모나 모발이 약한 분. 검은 콩과 검은 깨를 함께 갈아 하루 한 잔씩 드시면 모근이 튼튼해집니다. 변비나 소화불량이 있는 분. 삶은 검은 콩을 식사 후 다섯 알에서 여섯 알 정도 꾸준히 드세요. 장 운동이 부드러워집니다. 보관법 및 주의사항. 보관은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햇빛이 닿으면 산화가 빠르니 밀폐용기에 보관하세요. 삶은 콩은 냉장 보관 삼 일 이내 섭취. 오래 두면 수분이 생기고 곰팡이가 번식할 수 있습니다. 과다 섭취 주의. 하루 권장량은 삼십 그램, 즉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소화가 약한 분은 검은 콩을 삶거나 갈아서 드세요. 생콩은 소화가 어려워요. 마무리. 검은 콩은 작지만 몸 전체를 젊게 만드는 강력한 친구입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만들며 피부와 장까지 챙겨주는 진짜 천연 영양제예요. 하루 한 줌의 검은 콩 습관, 그 꾸준함이 여러분의 젊음과 건강을 지켜줄 겁니다. 오늘의 건강 한마디. 작은 콩 한 알이 큰 건강을 만든다. 머리부터 혈관까지 젊게 만드는 식품 검은 콩. 오늘도 건강하고 유쾌한 하루 보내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자연의 보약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혈관을 젊게 합니다.